블랙헤드 아그네스 치료 시 코에 박힌 작은 피지들까지 효과가 가능할까요?
블랙헤드 아그네스 시술은 원래는 저희가 피지 분비가 아주 심하신 분들, 그래서 주먹코가 될 정도로 심하신 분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시술법인데, 요즘에는 이제 심하지 않으시고 거의 뭐 보통 정도에 있는 블랙헤드 그리고 작은 피지들, 그런 것들 때문에 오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 경우에는 사실 적극적으로 치료를 권하지는 않고요. 이게 너무 고민인 분들에게 아그네스 시술을 하기는 하는데, 그런 경우에는 보통 이렇게 심한 분들이 사용하는 그런 시술법하고는 조금 다르게 좀 더 바늘도 짧고 좀 더 가볍게 시술을 해드리는 편이고요. 그렇게 해야지 너무 피지를 많이 제거하고 피지선을 많이 제거해서 생길 수 있는 문제들을 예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요. 심하지 않으시다면 가능하면 이제 관리나 피부에 바르는 각질 연화제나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관리하도록 말씀드리고, 정말 심하거나 아니면 이걸로 너무 스트레스가 심한 경우에만 부분적으로 하고 있습니다.